삼십 년 넘게 한 회사에 청춘을 바친 대가, 마침내 통장에 찍힌 퇴직금 일억 팔천만 원. 이 숫자를 본 순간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아마 가슴이 웅장해지면서도 동시에 앞으로의 날들에 대한 서늘한 두려움이 밀려올 겁니다. 이 돈 전부를 마지막 기회라 믿고 쏟아부었다가 일 년 만에 빚더미에 앉게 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달콤한 희망이 어떻게 잔인한 현실이 되는지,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 모든 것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평생을 기계 부품 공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퇴직한 오십 대 후반의 박상현 씨. 그의 손에는 퇴직금과 위로금을 합친 일억 팔천만 원이 들려 있었습니다. 퇴직 후 몇 달간은 편안했습니다. 매일 아침 지옥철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고 윗사람 눈치 볼 일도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평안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신을 보며 초조함이 밀려왔습니다. 때마침 동창회에 나갔다가 먼저 퇴직한 친구가 차린 치킨집이 제법 잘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집에서는 아내가 앞으로 살 날이 막막하다 며 한숨을 쉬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인터넷에서 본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의 창업 설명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번듯한 본사 건물, 세련된 옷차림의 창업 컨설턴트는 이 골목은 대학가와 오피스 상권이 겹쳐 월 사백만 원 순수익은 무조건 가져갑니다. 점주님은 몸만 들어오셔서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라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박상현 씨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 맴돌았습니다. 마지막 기회다. 여기서 가장의 어깨를 다시 세우자. 그는 아내를 설득해 퇴직금 전부를 쏟아부어 꿈에 그리던 자신의 가게를 열었습니다. 가게 문을 연 첫 두 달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아침마다 풍기는 원두 향기, 연신 울리는 주문 알림 소리에 지난 직장 생활의 고단함이 모두 씻겨나가는 듯 했습니다. 하루 매출 백삼십만 원을 넘기며 이러다 금방 자리 잡고 이 호점도 내겠다 는 희망에 부풀어 아내에게 처음으로 가게 수입으로 번 돈이라며 빳빳한 현금 다발을 쥐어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딱 두 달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자마자 길 건너의 저가 커피 전문점이 옆 건물 일 층엔 디저트 특화 카페가 들어섰습니다. 배달 앱에 의존하기 시작하자 수수료 부담이 만만치 않았고 우유값과 원두값은 매달 오르는데 커피 가격은 올릴 수가 없었습니다. 최저임금이 오르면서 야간 아르바이트생 월급을 주고 나니 박상현 씨 손에 쥐는 돈은 월 백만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자영업자 네 명 중 세 명이 월 소득 백만 원 미만이라는 끔찍한 사실을 그는 매일 밤 잠 못 이루며 온몸으로 체감해야 했습니다. 아내와 얼굴 보며 밥 먹은 기억이 가물가물해지고 소화불량과 두통이 친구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결국 박상현 씨는 일 년 남짓 버티다 가게를 내놓았지만 보러 오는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쌓여가는 임대료와 관리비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화려했던 인테리어는 황학동 주방 가구 거리에서 나온 중고업자에게 헐값에 넘겨졌습니다. 일억 팔천만 원의 퇴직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프랜차이즈 위약금과 철거비, 밀린 공과금 등 수천만 원의 빚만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허탈함을 넘어선 깊은 무력감에 그는 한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박상현 씨만의 특별하고 비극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소벤처기업부의 한 통계는 창업 후 오 년 내 폐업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말합니다. 바로 작년에만 구십팔만 명이 넘는 자영업자가 박상현 씨처럼 눈물을 머금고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이는 코로나 시절보다 더 암울한 수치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박상현 씨의 안타까운 실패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박상현 씨를 실패로 이끈 결정적인 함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덫은 바로 과도한 자본 투자의 함정입니다. 퇴직금은 심리적으로 내 삼십 년 노력의 대가이자 한 번에 들어온 큰 돈이기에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하자 는 마음에 과감한 투자를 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돈은 사업 실패 시 당신과 가족을 지켜줄 마지막 방어선이 아니라 재기 불능 상태로 직결되는 가장 큰 위험 자산이 되어버립니다. 두 번째 덫은 불충분한 시장 조사입니다. 박상현 씨는 본사의 화려한 브로셔와 컨설턴트의 달콤한 말만 믿었습니다. 자신이 뛰어들려는 상권의 시간대별 유동인구가 어떤지, 주변 경쟁업체들의 실제 매출은 어느 정도인지, 잠재 고객들은 어떤 메뉴를 선호하는지 직접 발로 뛰며 최소 한 달 이상 조사하지 않은 대가는 이토록 혹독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근본적인 실수는 퇴직금의 본질을 잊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업 대박이라는 신기루 앞에서 너무 쉽게 이 돈의 진짜 목적을 잊어버립니다.
퇴직연금이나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 담겨 있어야 할 이 돈의 본래 목적은 사업 성공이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일하지 못할 때를 대비한 안정적인 노후생활 자금입니다. 만약 박상현 씨가 일억 팔천만 원을 아이알피 계좌로 받아 연금으로 수령했다면 당장 내야 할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 돈을 안전한 금융상품으로 운용하며 과세 이연 효과를 누렸다면 사업 실패는 막지 못했어도 최소한 원금과 함께 빚더미에 앉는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지만 창업의 뜨거운 열망 앞에서는 너무나 쉽게 잊히고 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업의 꿈을 접어야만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사업을 정말 고려한다면 퇴직금 통장에 손대기 전 노란 우산 공제부터 알아보십시오. 이것은 국가가 보장하는 자영업자를 위한 유일한 법적 퇴직금이자 사업 실패 시 당신을 지켜줄 최소한의 보호막입니다. 납입한 금액에 대해 연간 최대 오백만 원까지 소득 공제를 해주어 당장의 세금 부담을 덜어주고 무엇보다 법적으로 압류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업이 최악의 상황으로 치달아도 최소한의 재기 자금과 생활비를 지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마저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는 수많은 자영업자들의 목소리를 절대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둘째, 올인이 아닌 테스트부터 시작하십시오. 박상현 씨처럼 초기 투자금이 많이 드는 프랜차이즈 창업은 퇴직금만 가진 사람에게는 가장 위험한 선택지입니다. 전 재산을 건 도박과 다름없습니다. 최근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 배달 전문 공유주방 혹은 자신의 경험을 살린 온라인 강의 판매 등 위험 부담이 적은 대안이 많습니다. 퇴직금은 안전한 아이알피 계좌에 그대로 보관하고 아주 적은 여유 자금이나 정부의 창업 지원 정책을 활용해 작게 시작하며 시장을 배우고 경험을 쌓는 것이 현명한 순서입니다. 셋째, 달콤한 말이 아닌 객관적 교육을 찾아라. 박상현 씨는 폐업 후 지역 고용센터에서 시니어 창업 교육을 받으며 이런 걸 미리 알았더라면 하고 땅을 치며 후회했습니다. 본사 교육은 어떻게 하면 우리 물건을 잘 팔까? 를 가르치지만 정부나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창업 교육 프로그램은 어떻게 하면 당신이 살아남을까? 를 가르칩니다. 그곳에서는 장밋빛 전망이 아닌 실제적인 비용 구조, 골치 아픈 세무와 노무, 반드시 알아야 할 법률 상식 등 냉정한 현실을 먼저 가르쳐 줍니다.
달콤한 말로 당신의 돈을 노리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실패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조언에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인생의 후반전, 무언가에 다시 도전하고 싶은 그 뜨거운 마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퇴직금은 지난 삼십 년에 대한 값진 보상이자 앞으로 남은 삼십 년을 지켜줄 최후의 보루입니다. 지켜내는 것이 도전하는 것보다 더 큰 용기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마지막 기회라 믿었던 성급한 창업이 당신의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진짜 마지막 기회는 위험한 도박이 아니라 수십 년간 쌓아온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안정된 노후를 차분히 설계하는 현명한 준비 그 자체입니다. 부디 그 소중한 기회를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스스로가 지켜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으셨다면 혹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들려주십시오. 서로의 지혜를 나누고 격려할 때 우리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